현준티비의 현준, 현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배그인데요. 헤비 머신건을 해볼 겁니다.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일 위를 해보겠습니다.
아,
가요.
제발.
우리가 이거 처음 해본 거라서요.
아, 저희가 이번 판은 이겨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로 갑시다. 여기로 갑시다. 네?
어디요?
여기로. 여기로 갑시다.
찍어보세요.
여기 찍었잖아요.
아, 여기요?
네.
자기장 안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저는 프리즌 가겠습니다. 프리즌.
거기도 자기장 안 줄걸요? 여기가 더 자기장 좋을 수도 있어요.
아니요. 저는 그냥 스쿨 갈게요. 스쿨.
그럼?
S M B guys, S M B.
좋을걸요?
그냥 저 스쿨 갈 겁니다. 저는. 아, 팀이 안 좋더라도 그냥 스쿨 갈 겁니다.
저는 놓쳐놓겠습니다.
그냥 다음 flare gun 얻기 어렵은데 얻, 얻을 수 있을까요, 현빈이가? 아, 이번 판 일 등,
정말 어리 뭔가 사람이 많을 것 같은데.
일 등은
그쵸?
네. 일단 저는 여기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맨 마지막에 내리라.
맨 마지막이라고 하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맨 마지막이라고 하셨어요. 분명 여기서 내린다고요, 현빈이.
거의 맨 마지막. 아니요.
어? 사 번이 연결이 끊겼네요. 저 어떡해요?
사 번 맨 마지막에 내는 거 아니에요?
그럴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스쿨에 못 도착할 것 같은데.
사 번이다. 사 번이다. 사 번이다. 사 번이.
으아, 안 돼.
자, 사, 사 번만 남았습니다. 비행기에 사 번만 남았어요.
으아. 아, 저는 학교를 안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잘못 내려졌어요.
사 번 이제야 되었습니다.
오! 팔백? 오, 팔백 일단 챙기고요. 제가 제일,
전 수류탄 아까 넣을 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총이
사 번 여기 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총이 애답이거든요. 애답이랑 그 다음에 에이케이엠이에요.
꼈어요. 꼈?
음, 음. 꼈다고요?
안 꼈다. 이제
애답 다음에 에이케이엠.
올라가면 자기장 된대요?
칠탄 총알이 없을까요? 아, 스쿨이 약간 좀 안 좋네요. 아, 거기 제가 거기서 한번 flare gun 나오는 적이 있거든요.
여기가 저도요.
거기가 이걸 그랬네. 잠시만, 에이케이엠 맞죠?
그리고 여기 탱크도 있습니다.
응, 탱크. 오, 아, 그런데 에이케이엠이 똑같이 나왔어요.
음, 탱크인 줄 아니다. 야, 여기서 떨어졌니? 안, 안 떨어졌네. 어, 꼈어요! 오!
오, 현빈님, 피, 딸피입니다. 구상 없으세요, 구상?
네, 지금 한 개밖에 없습니다.
어, 진통제라도 그냥 마시세요. 오, 오, 뭐지?
이거 뭔가 기절할 것 같아요.
좀 기절해요. 제가 아이디 카드 먹어드릴, 먹을게요.
오, 딴, 음,
지금 학교에 애들이 많은 것 같거든요?
여기 애들 많습니다.
아, 알았어요. 그럼 학교에 애들이,
한 열 명 정도 있습니다.
하, 지금 이 집은 턴 것 같고 문 열려있는 거 보니까. 오, 아, 아, 개 아픈데? 아!
좀 살릴게요.
아, 기절했어요.
구급상자.
아, 링겐인 것 같아.
음,
아, 저 죽습니다.
음,
현빈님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 말고요. 잠깐만요. 이거는 너무 거예요. 현빈님. 음, 올렉. 음, 현빈님 총 중에서 석궁을 좋아합니까?
제가 안 건들게요. 네.
음,
탱크. 한 사여줘도 됩니까?
네, 상관은 없어요.
그냥 보기만 하면 되죠, 저거.
어, 잠시만, 저 차 있는데 좋은 차. 왼쪽, 오른쪽에, 오른쪽, 아, 왼쪽, 왼쪽, 좀 더 왼쪽.
탱크?
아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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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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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타고 저한테 오세요.
그쵸?
네. 일단 달리기라도 하세요.
자기장도 안 좋네.
아, 그냥 타세요. 그냥 타고 달려.
네.
그냥 달려요.
시간이 없거든요.
아, 아 이거 거기로 가면 다리 없는데요. 다리 쪽으로 안 갑니까?
아, 다리 쪽이
아, 저는 죽었어요.
못 살려줍니다.
네.
난 여기서 파밍해놔서. 어차피 못 살려줘요.
그럼 현빈님 거 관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어차피 그밖에 못 살려줘요. 시간은 없어요.
현빈님은 석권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전래부터 나쁜 좌인데. 야, 미쳐라.
뭐?
아니,
왜 이렇게 되지? 어. 원래
뭐가요?
제가 사람 아닌 줄 알고 그냥 가면 되는 줄 알고 갔는데 아니었습니다. Heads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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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헤드 못 맞췄고요.
전 헤드샷 못 맞춰도 괜찮, 괜찮습니다.
어, 뚝배기. 이랩 뚝배기. 어, 현빈님 죽으면 안 됩니다. 현빈님이 빨리 죽으면 한 판 더 하고요. 현빈님이 좀 늦게 죽으시면 모르겠어요. 죽은 척. 저기요? <laughs>
진짜. 어, 세 개가 더 나왔네. 아, 저도. 다섯 개가 더 나왔네. 장전이에요? 뭐,
어디로 가시게요?
파밍하고 뭐,
풀파밍, 풀파밍 못하셨어요?
했는데.
풀파밍 했는데 또 아이템 먹어 갈래요? 현빈님,
네.
이거 한 번 하고
네.
이거 그냥 빨리 끝내고 팀 데스매치 한 번 가실래요?
팀 데스매치요?
네.
그럼 빨리 끝내려고 노력해볼게요.
네.
얘 중에서 일 번이랑 다밖에 없.
저희가 지금 배그하면서 좋은 점이 패드여서 크게 볼 수가 있어요.
폰이었으면 우리 완전 망했어요. 그쵸?
그렇게 망하진 않았죠. 현빈이 풀 파밍 다 했는데 아이템을 살펴보고 있군요. 현빈님 프라이팬을 들고 있습니다. 계란 후라이 할 것인가요? 아니면 라면, 아, 라면은 안 되겠구나. 아니면 소세지 구워 먹게요?
저 석궁인데요?
아, 맞네요. 아. 석궁으로, 어, 그거, 양궁, 아, 석궁으로 그 일 등 하시게요? 올림픽에서 일 등 하시게요?
올림픽은 무슨...
오! 진통제? 어? 신기하게. 바로 이 층. 피디님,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집중. 저희는 편집을 아예 안 합니다.
맞아요, 계속. 지금 유튜브 안 찍고 있는 거야?
현빈님, 이제 풀 파밍 다 하셨고요. 다 하셨고요. 이제 어디로 갈 겁니까? 보급? 네, 지금 현빈님이 화장실 가는 동안 제가 이거 해주고, 어, 어, 닌겐? 어, 닌겐 빨리 와, 일로. 이 녀석이. 어디서? 저는, 저, 뚝배기. 아!
죽었어요? 네?
아니요, 계속 맞고 있는데요. 어, 제 뚝배기 맞추려고.
줘요. 아니, 줘요.
아, 예, 아, 기다려봐요.
아니, 줘요. 아니.
현빈이 들어왔고요. 제가 한 명 죽이고 있어요.
제가 줄게요.
제가 죽였습니다. 네, 오, 의료용 조치 두 개, 칠 탄 나왔습니다.
한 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그러면 에이케이엠으로 바꾸, 아, 우지로 바꾸세요. 우지로 일단 삼 배 챙기고, 어, 잠시만 줘봐요. 에이케이엠을
우지가 왜 필요합니까?
우지 연발로 쏴야죠.
어, 버리고.
아니, 저 총 안 할 겁니다.
어? 아, 뭐야. 실수로 이상한 거 주었고요.
주세요.
됐어요? 오, 현빈님 혼자서 살아남으셨는데? 지금 죽으셔도 이십오 위. 혹시 뭐 에너지 드링크나 그런 거 없으세요? 왜 그걸로 바꾸셨어요?
네.
에이케이면 더 좋지 않아요? 자,
저 총을 바꾼대요. 프라이팬 총.
네.
프라이팬 총.
아, 후레이핀, 후레이핀, 후레이핀. 음. 여러분, 현빈이 아직 살아남아 있어요. 지금 다 죽었어요.
밖에 안 남았네요.
혼자 잘 살아남을 수 있겠어요? 어, 근처에 한 개 있습니다. 차 타고, 차, 차.
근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자기장도 별로 좀 안 좋고요.
자기장 아니어서 그래도 낫지 않을까요? 일단은 현빈님 보급 먹으러 갑니다. 슈퍼 상자.
어.
어, 현빈님 갑니다. 오, 뭐죠? 뚝배기? 어, 맛있는 해초 뚝배기.
방금 뚝배기를 해하셨어요?
네, 저희 뚝배기에다가 깨끗이 씻고 해초 넣어가지고 비빔밥 만들어 먹으면 진짜 맛있겠네요. 여기 사이 지나가, 아, 오!
지나갔어요.
어?
아니, 못 지나가겠어요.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저 지금 이, 일어서서 하고 있거든요. 보이시죠? 저 일어서서 하는 거. 아, 왜 지나? 어디야? 어디지? 오빠, 오빠, 오빠 어디니? 응.
꼈는데요.
근데
수류탄 있으세요?
그럼 터, 터질 것 같은데요.
던져요, 빨리.
안 되는데요?
네, 아, 죄송합니다.
수류탄.
참 어쨌든 필요 없어요. 자기장을 줄어듭니다.
저러다 갑자기 자기장 안 좋아집니다. 그런 게 운명입니다.
별로 안 남습니다. 한 시간 앞에
현빈이 지금 난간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오! 으. 으. 삼십칠 초, 삼십육 초, 삼십오 초, 삼십사 초, 삼십이 초, 삼십일 초, 삼십 초, 이십구, 이십팔, 이십칠, 이십육, 이십오, 이십사, 이십삼, 이십이, 이십일, 이십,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저 욕 쓴 거 아니에요. 십팔이라고. 십팔 숫자입니다. 저 숫자 얘기한 거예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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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을까요? 거기 없을 거. 오, 발소리! 옆쪽에 옆쪽에.
삼등 먹었구나. 아니, 삼등 먹었어. 여기 삼등 먹었어.
어, 어, 활성화 됐네요.
띵, 띵.
과연 뭐가 나왔을까요?
별로 안 좋은 겁니다.
잠시만요. 어?
삼 아니다.
애답. 애답 나왔고요.
팔 배 장착.
그 다음에 팔 배율. 음, 지금 안 쓰는 총알들이 많네요.
주세요.
일단 팔 배, 어, 삼뚝이랑 삼렙 쪽지랑 삼렙 가방 먹었네요.
좀 자기장, 자기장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기장 어딜까요? 오! 저기 나왔어요, 자기장.
뭐야? 자기장아.
차라리 여기 지붕에 있으세요, 여기 지붕. 애들 올 거잖아요. 애들 올 거잖아요.
이쪽 지붕이요?
네.
차가 차 태우면 됐다.
애들이 분명 올 거기 때문에 엎드려가지고, 아니면 수그려, 약간 수그려가지고, 약간 수그려가지고 있으세요. 어, 진통제. 진통제, 진통제. 이제 보급, 보급, 보급 쪽. 보급 쪽 설 준비해야죠.
실수할 수도 있어. 실수할 수도 있어.
어. 현빈님 좀 세우세요.
선생님 벌써 가방 공간 부족입니다.
차라리 연막탄
차라리 그냥 그걸 하시죠.
뭐예요?
차라리, 차라리 그런 걸 버리지. 아니,
알았어. 이런 거요?
아니 잠시만요.
아니, 뭐지 이거.
구급상자 일곱 개나 있는데요?
아니,
아니 버리세요.
아니요, 안 버릴 거예요.
일곱 개인데요? 그래서 가방
석궁이다! 육 배다!
뭐 하세요? 애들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다
킹, 제시다.
잘 보세요 빨리.
정답.
약간 수그리세요. 그럼 다 알아요. 응. 누구 있다고요? 어, 온다 온다. 왔다 왔다. 뚝배기.
어리둥절합니다. 우리 소소나 어리둥절합니다. 피하겠군.
약간 수그리세요.
저의 뛰었는데요?
일단 말고 그거 그거 있으세요?
이거요?
에이케이, 어, 네. 그거 쏘지. 육 배인데. 아, 이 배예요?
네.
앉으세요.
이렇게요?
네. 아까 그 문으로 들어갔는데 저 그거 잘 보세요. 잘못하면 쏠 수 있어요.
이제 육 배입니다. 이렇게.
어, 쏩니다.
발소리가, 발소리가 안 나요.
저 지금 일곱 명, 일곱 명을 죽여야 돼요.
어, 헬기. 오, 오. 수그리세요!
기절했습니다. 기절.
현빈님이 쏜 겁니까? 저 계단 올라올 거거든요. 저 있잖아요. 배열하지 말고! 저기 있잖아요. 옵니다. 일어서서 쏴요. 아, 현빈님. 아, 삼 위. 아, 아깝습니다.
아깝네.
음, 현빈님.
네, 저와의 선택. 저거 네 명 죽였거든요.
네. 잘 봤습니다. 삼 위, 아깝게도.
그건 너무 아까웠습니다. 그쵸?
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현준티비의 현준, 현빈이었습니다.